여기 밥
뭐, 뭐,
저도 먹을게요.
이분은 기분이 나쁘거나 먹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으면 절대 식사를 하지 않겠다고 완강히 거부하고 있습니다.
어르신 먼저 드시면 저도 먹. 조금만 드세요. 배고프신데. 싫으세요?
어르신 식사 안 하셨죠? 네.
뭐 어때?
언제 잡수셨어요? 아직 안 잡수셨어요. 그래서 저랑 같이 저도 좀 먹어요.
오늘 맛있는 반찬 해왔는데 한 숟가락만 드세요.
직원들이 서로 교대해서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유도해보지만 어느 누구의
며느리가 해왔는데 큰 며느리가.
좀 쌀 떨어뜨렸더니
이야기도 듣지 않고 있습니다.
뭐,
노래합시다. 물, 물 좀. 물.
거부하는 이유는 그때마다 상황에 따라 다르다고 합니다.
물다
그렇게 하면 어머니 열나 밤에.
연락
아까 손녀딸하고 며느리하고 맛있는 거 해온 거 여기 있네. 응?
어떤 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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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고기 아까 큰
아까 못
이러한 경우에는 기분이 안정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며느리하고 손녀딸하고 해왔. 에이, 응?
내가 내가
에이 또.
오루난 저이기 저물만 흘러 흘러서 간구나. 못할 간다.
이분은 식사를 거부하다가도 본인이 한밤중에 일어나서 배가 고프면 식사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간다 간다 나는 간다. 정드님 따라서 나는 간다.
이렇게 식사를 거부하는 증상은 자신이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을 때 혹은 무언가 호소하고 싶을 경우 이런 기분을 거부 증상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가기는 가오마는 정만에 두고서 못만 가라. 얼씨구나 좋다 저절쓰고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조금 전까지 조용히 식사하던 김할머니는 갑자기 무슨 생각이 났는지 타올도 걸치지 않은 채 화장실로 급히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먹다 남은 음식을 변기 속에 버렸습니다. 그 이유는 음식에 독이 들어있기 때문에 뱀이 먹고 죽으라고 변기에 버렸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 순간이 환자가 갑자기 자신의 망상 속에 사로잡히고 있는 순간인 것입니다. 또다시 화장실로 돌아가서 자기가 버린 음식 찌꺼기가 완전하게 내려갔는지 어떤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바지를 입지 않으려고 하는 것도 망상 증세지만 이분의 또 다른 망상은 대화 속에서 뱀이 가끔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순간에는 사람이 다르게 변한 것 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아침마다 어르신들이 가볍게 체조를 함으로써 신체적 리듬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김할머니는 이러한 시간에도 혼자 실내를 배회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이렇게 거의 하루 종일 실내를 빙빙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항상 곰인형을 안고 다니는 유할머니. 이 곰인형은 그녀에게 있어서는 자신의 애기이기도 하고 때로는 동자승이기도 합니다.
고혈압과 또 치매를 예방하는 좋은 열이 되겠습니다.
김할머니는 피곤했는지 소파에 앉아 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딘가 이상한가 봅니다. 아까 자신이 벗어버린 양말을 장난감처럼 만지작거리고 있습니다. 배회 증상은 치매 환자에게서 흔히 볼 수 있는 행동입니다. 이러한 증상은 목적이나 이유 없이 걸어다니지만 환자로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배회 증세로 문제가 되는 것은 환자가 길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넘어지는 사고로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환자가 실내에서 돌아다닌다면 무리하게 금지하지 말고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신경을 쓰면서 배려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할머니도 알츠하이머형 치매로 처음 시설에 입소하셨을 때에는 배회도 심하고 폭력, 환각, 망상 증상이 많아서 케어하기 어려웠습니다. 치매 환자 중에는 애기 인형이나 동물 인형 같은 것에 애착을 가지면서 실물로 오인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만 그러한 증상은 자신이 기댈 곳이 없어서 불안한 기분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르신, 이거 저, 저기 동자승 좀 업어주면 안 될까? 얘가 괴롭대요.
이분에게 지금 자신의 나이를 물으면 열여덟 살이라고 합니다. 그녀에게 직원은 가끔 엄마가 되기도 하고 연상의 아주머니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어르신은 아주 웃으시는 게 너무 아주 진짜 이뻐요.
음, 진짜 치매 환자는 웃는 게 그렇게 예쁘대.
예, 웃으시는 거 너무 이뻐가지고
한번 웃겨보셔요.
지금 웃잖아요. 지금 막 신기면서도 웃잖아요.
어,
그리고 말씀하시면요, 이렇게 뭐 시비적이 아니고 이렇게 애교.
어, 음,
그랬잖아요. 나 옷 하나 줘. 이런 식으로 애교를 부려요.
음. 애교, 아, 애기같이.
예, 예.
유할머니는 스님이었던 남편으로부터 폭행을 당해 고생이 많았던 시절을 뒤로하고 즐거웠던 처녀 시절로 돌아와 자신이 좋아하는 곰인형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중일지도 모릅니다.
애기 양말 씻기고 기저귀도 좀 채워야 될 것 같아. 이거 손 싸놔 봐. 기저귀 채워.
오늘 한 번 더 하시죠? 물 따뜻한 물 받아놨는데.
직원이 유할머니에게 목욕을 하자고 유도하고 있습니다.
방에다가 물 받아놨어요. 방에 한번 가보세요.
그러나 이분은 절대 하지 않겠다고 계속 거부를 하고 있습니다.
넓은데요. 혼자 목욕하는 데는 충분하실 거예요. 한번 같이 가보세요. 목욕탕에. 네? 같이 가볼까요? 제가 안고 갈 테니까 따라오셔요. 응? 같이 가세요.
치매 환자 중에는 목욕하는 것을 거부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이리 오세요, 오세요. 목욕 준비 다 했는데 우리 아가씨랑 목욕하게.
직원들은 여러 가지 옷을 보여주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목욕할 수 있도록 열심히 유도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왔어요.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옷이. 우리 아가씨 입으면 딱 어울리겠네, 이거.
빨간색이 제일 이뻐요.
응. 이거하고 바지는 어떤 게 어울릴까? 어디 이렇게 대고 있어봐요. 바지는, 아, 이거 좋다. 아, 따뜻하다.
목욕을 한다는 것은 청결하게 유지하기 위해 중요한 생활 원칙입니다만 치매 환자가 거부하는 것은 옷을 벗어야 한다는 수치감이나 불안, 물에 대한 공포 등으로 우리들이 상상할 수 없는 커다란 부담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도 무리하게 유도한다거나 야단을 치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가 나게 됩니다.
빨대 가지라 그랬어.
목욕하는 것을 거부할 때에는 따뜻한 타올로 신체의 일부분을 닦아주어 보기도 하고 시간을 가지고 즐거운 기분으로 목욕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가 뭐가 묻었어 이렇게. 가서 그리고 포도주스 하나 딱 먹고 또
직원들이 유도하면서 한 시간쯤 지난 후 지금 유할머니는 따뜻한 물로 손을 닦으며 기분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겠지요.
봉현 아저씨, 날씨가 춥죠? 목욕하자, 목욕하자. 따뜻한
김할머니 있는 곳에서도 직원이 목욕을 하도록 유도하기 위해 다가왔습니다.
그러니까 목욕하면 따뜻한 물에 목욕하면 좋잖아요. 응?
네.
왜 안 해? 위에 또리
이분은 선뜻 하겠다고 했습니다.
목욕만 하면 돼.
직원은 샤워하기 전에 입을 옷을 골라놓습니다.
다 있던 건데, 다 있던 거.
응?
다 있던 거.
새거, 요거 새거.
다 있던 거야.
새거야. 새거. 요거 사고 온 건데 어제 시장에서 한 번도 안 입은 거.
깨끗이 건데, 저 건데, 이거 이제 피던 게 있어. 이게 꺼내갔던데.
그러나 망상의 세계에서 살고 있는 환자는 또다시 어떤 옷을 드려도 모두 싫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걸 꺼내겠어. 나 저거 처먹으려고.
가요. 목욕하고 그럼 다른 거 드릴게. 또 다른 거. 가자. 또 두고 목욕부터 하자. 팬티는 마음에 들죠? 응, 두고 가자.
이분의 경우는 망상 증상이 심하지만 일상생활의 모든 동작은 거의 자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습니다.
머리부터?
수장하는 날 목숨이 영상 많은데.
응?
무슨 수장하는 그러니까.
아니야. 요건 소매 있는 거.
응?
목욕을 시원하게 하고 나서 자신이 입고 싶은 옷을 열심히 골라보고
요건 소매가
한다고 그러는데.
있습니다. 오늘은 하늘색 꽃무늬 셔츠가 마음에 드시는 모양입니다. 이것으로 잘 된 것 같습니다.
차에 다섯 못 골라서 어떻게 그래?
그건 저,
이거는요?
이건 내가 좋아해.
바지가 안 입으실 거예요? 바지 입으시지?
그래서 이걸 어떻게 입지 그래? 그 원수, 그걸 어떻게 이 원수 거는 이게 원수 건데, 그래.
목욕했으니까 깨끗.
또다시 직원이 바지도 입으시라고 하자 싫다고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항상 허리에 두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무엇이 생각났는지 결국 자신이 골라서 입은 옷을 벗어버리고 자기가 항상 좋아서 입었던 옷으로 갈아입어야겠다는 생각으로 돌아오고야 말았습니다. 뒤에 항상 감추어두고 있던 봉지 속에는 자신의 중요한 보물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이 봉지는 종이 기저귀가 들어있던 것이었습니다. 그 속에는 빗, 손수건, 휴지, 그리고 생리대 등, 그리고 봉지를 묶고 있는 저 끈은 타올의 끝부분을 자신이 풀어서 만든 것입니다. 이러한 것도 옛날 생활의 지혜가 확실히 남아있는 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긴 머리를 곱게 올려 쪽을 짓고 있습니다.